하나 주고. 나이스. 세팅. 오른발 살리고. 오른발 살리고.
형님 기트들려면 많이 보면 될 것 같아요. 침착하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씨, 오른손 컨트롤하고. 그 손 잡히면 안 좋아요, 형님. 안 좋다. 다시 정면 맞추고. 그렇지. 괜찮아. 나이스. 나이스. 일어날 수 있겠다. 그렇지. 가능하겠다. 상대방 엉덩이 땅에 닿았어요. 왼발 빵 차면서 일어날 수 있겠다 지금. 나이스. 나이스. 우리 아까 했잖아요, 형님. 그렇지. 무릎. 그렇지. 다시. 다시. 무릎 꿇고. 무릎 꿇고. 형님 무릎 꿇어요. 일단 무릎 꿇어. 다시. 다시. 차근차근. 양손 컨트롤 당하면 안 돼, 형님. 형님 손목 돌리고, 그렇지. 그렇지. 손 싸매주고. 양손 다. 조심. 한 번 더. 다시 무릎 꿇고. 그렇지. 살짝 오른발 살짝 풀어해봐요. 다시. 그렇지. 풀어주고 와서 다시 그러고 싸우는 거 다시. 그렇지. 다시. 그래, 천천히. 지금 2대 0이에요, 어차피. 시간 가면 상대방 급해져요. 초크 들어온다. 초크 들어온다. 탁 당기고. 탁 당기고.
2분 남았어요.
상체 내려고. 계속 초크 들어온다.
중심 잡고 세워요.
뒤로 뒤로. 야금야금.
종택이 형 팔이 너무 깊어요. 그렇지.
형님 1분 20초. 한 번 더 움직여요 저희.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한 번 더 움직여요 저희. 계속 또 초크 들어가요 상대방. 이제 라펠까지 상대방.
그렇지. 끊어요.
뜯고.
나이스. 바지끼. 바지끼 잡아요.
뜯고 또 초크 들어온다. 또 목기 잡는다 상대방. 형 또 초크 준비해요 상대방.
바지끼 잡고 밀어야 돼요.
양손 바지끼 잡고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버텨, 버텨.
아직 아직. 35초 형님. 상대방 급하다 이제. 상대방 급하다 눌러놔요.
아니요. 그럼 넘어갈 수 있어요.
상대방 누르고. 상대방 일어난다 일어난다 이제. 상대방 급하다 20초다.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형님.
20초, 20초.
양손 목기 조심. Nice good. 한 번 더. 20초. 10초 10초. 나이스. 형님 마지막 한 번. 한 번 버티면 되고.
10초.
됐다.
아니야, 안 돼, 안 돼.
5초.
3초. 3, 2,
1.